이걸 연골이 닳아버린 무릎에 직접 주입하면 손상된 부위에 새로운 세포가 분화되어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회복시킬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모두가 이 시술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치료 대상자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참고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입니다. 어느 집에나 오래된 프라이팬 하나쯤은 있으시죠? 코팅이 벗겨지고 손잡이는 덜렁거리지만 이상하게 버리기가 쉽지 않아요. 이유는 단순해요. 그 프라이팬으로 수없이 밥을 해먹고 가족 든든한 하루가 거기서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아껴 쓰다가 결국엔 알게 됩니다. 아무리 정이 들어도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면 바꿔줘야 한다는 걸요. 그런데 우리 무릎도 그렇습니다. 한평생 나를 지탱해주고 수없이 걸어왔지만 점점 삐걱이고 부드럽던 움직임이 거칠어지죠. 그저 세월을 탓하며 참고 살기엔 아직 걷고 싶은 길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등장한 치료가 있습니다. 닳고 상한 연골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는 줄기세포 치료, 카티스템. 한번 망가지면 되돌릴 수 없던 무릎에도 부드러운 코팅을 입히듯 다시 마음껏 걸을 수 있게 도와주는 치료법이 여기에 있습니다. 카티스템은 무릎 퇴행성 관절염을 회복시키는 수술적 치료법을 말합니다. 동종 제대혈 중간엽 줄기세포를 연골 손상 부위에 이식하는 방법으로 진행하는데요. 여기서 줄기세포는 쉽게 말해 몸속에서 다양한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원석 같은 세포예요. 그리고 제대혈은 탯줄에서 얻은 혈액에서 추출했다는 의미인데요. 이걸 연골이 닳아버린 무릎에 직접 주입하면 손상된 부위에 새로운 세포가 분화되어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회복시킬 수 있는 거죠. 무엇보다 카티스템은 단순히 통증과 염증을 줄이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회복을 목표로 하는 치료법이라는 것입니다. 치료 방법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손상된 연골에 작은 구멍을 뚫고 그 안에 제대혈 중간엽 줄기세포를 주입하는 것이죠. 대부분 관절경 수술이나 가벼운 절개로 진행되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흉터도 적고 회복도 빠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술 시간도 길지 않아서 큰 수술이 부담스러운 분들도 안심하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이 시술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MRI나 엑스레이를 통해 연골의 손상 범위와 부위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하고요. 혈액검사와 신체 평가를 진행해서 수술 적합도와 만성질환의 여부도 확인하는 절차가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서 꼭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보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미 퇴행성 관절염이 꽤 진행된 후에 저를 찾아오세요.
보통 무릎에 통증이 있지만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참아야 하는지 고민하다가 늦게 오시는 경우인데요. 계속 강조드렸듯이 무릎은 빠르게 치료할수록 효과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카티스템 치료 대상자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참고해보세요. 먼저 연골 전체가 완전히 닳아 없어지기 전, 그러니까 초기에서 중기 퇴행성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연골 전체가 완전히 닳아서 뼈가 노출된 말기 관절염은 회복할 연골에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비교적 초기 단계부터 적극적으로 치료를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는 외상성 연골 손상인 분들의 경우인데요. 스포츠 손상이나 교통사고 같은 외부 충격으로 연골이 파열되거나 결손된 경우에 이 치료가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경우에 해당하는 젊은 분들이라면 기존에 활동하던 수준으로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다른 치료법 실패를 경험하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물리치료나 약물치료, 관절경을 통한 간단한 수술 등의 치료를 충분히 시도해 봤음에도 불구하고 큰 개선이 없었다면 카티스템 치료로 보다 확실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활동량이 많은 중장년층입니다. 40에서 60대 사이의 환자 가운데 업무나 운동 등 일상생활에서 무릎 사용량이 많은 분들께 권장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연골이 남아있고 인공관절 수술이 아직 이르다고 느끼는 분들은 이 치료를 통해 높은 재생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치료받고 나서 어떻게 회복할까요? 그냥 치료를 받고 나면 끝일까요? 아니죠. 보통은 1, 2주 정도 입원해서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하고요. 이후에는 목발을 짚고 걷는 재활 단계에 들어갑니다. 조금 더 회복되면 점점 체중을 실어가면서 무릎 주변 근육도 같이 강화하는 단계로 접어들죠. 평균적으로 3개월이면 일상생활이 가능하고요. 이때 격렬한 운동이나 관절에 큰 부담이 가는 동작은 절대 주의하셔야 합니다. 6개월이면 가벼운 운동까지 가능한 분들도 많아요. 단계적으로 달리기, 가벼운 스포츠 등을 시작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너무 무리한 운동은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이런 회복 단계는 사람마다 차이는 있어요. 그래서 내 회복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낙심하실 필요도 없고요. 천천히 내 몸의 회복 페이스에 따라 꾸준히 재활에 집중하신다면 분명히 그만큼 회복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걷는 게 훨씬 편해졌다, 계단이 두렵지 않다는 후기를 남겨주고 계시니까요. 미리 겁먹고 망설이지 마시고 내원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프라이팬은 코팅이 벗겨졌을 때 버리면 그만이지만 우리 무릎은 다르죠. 한번 망가지면 내 삶 전체가 흔들리는데요. 그러니 더 늦기 전에 회복이 가능한 방법을 찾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 선택지 중 하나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린 카티스템이니까요. 걷는 게 두려운 분들이라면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이었습니다.